안녕하십니까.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의 김강현 연구원입니다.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기술은 비가시권에서 사람이 보이지 않는 환경에서 로봇을 사람이 직접 조작해서 사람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하는 환경으로 일반적으로 사람이 보일 수 없는 곳에서 사람이 직접 로봇을 조작하면서 각대각 제어를 통해 로봇이 일반적으로 가기 어려운 환경이나 그리고 로봇이 AI로만 하기 어려운 그런 거를 사람이 직접 풀어주면서 그렇게 제어하는 프로그램 세트입니다. 그리고 이 로봇은 일반적으로 뭐 지금 하고 있는 데모처럼 빵 굽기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지만 정밀 작업이나 이런 것도 사람의 수준에 맞게 컨트롤할 수 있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통신은 P2P 통신 베이스로 매우 빠른 속도로 바로 통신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